삼십오 년 대기업 인생, 은퇴 후에야 깨달은 충격적 진실. 당신도 모른 채 놓치고 있을지 모릅니다. 저는 삼십오 년 동안 대기업에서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출근 준비하고 밤 늦게까지 회사 일로 바빴던 시간이 거의 평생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정작 은퇴를 하고 나니 제가 정말 중요한 걸 잊고 살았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은퇴 후의 삶은 단순히 회사만 떠나는 것이 아니었죠. 그동안 쌓아온 경력과 경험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 있더군요. 은퇴 후에야 비로소 깨달은 것들, 오늘 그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깨달음, 직장 밖에서의 나를 준비하지 않았다. 저는 은퇴 전에 내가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해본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정체성은 항상 회사와 연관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직장 내에서 맡은 역할이 저의 존재 이유였고 그 역할이 사라졌을 때 큰 공허함이 찾아왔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저와 비슷한 상황에 놓입니다. 회사에 있을 때는 회사가 나의 모든 것을 채워주고 있다는 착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막상 은퇴하고 나니 직장 밖에서의 나는 준비되지 않았던 겁니다. 사례를 하나 들어볼게요. 제 친구 중 하나도 대기업에서 임원으로 삼십 년을 일했습니다. 회사에서는 정말 존경받는 인물이었지만 은퇴 후 그가 가진 건 명함에 박힌 직함뿐이었습니다. 취미나 새로운 도전 없이 그는 하루 종일 티비 앞에 앉아 허전함을 달래려고 했죠. 결국 그는 우울증을 겪게 되었고 뒤늦게서야 자신만의 새로운 삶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은퇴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직장 밖에 나를 준비하는 겁니다. 취미를 가져보세요. 소소한 것부터 시작해서 내가 진정으로 즐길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야 합니다. 일에만 몰두하지 말고 은퇴 후에 나를 유지시켜줄 활동들을 미리 준비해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 깨달음, 돈이 전부는 아니었다. 대기업에서 오래 일하다 보니 어느 정도의 재정적 여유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은퇴할 때만 해도 경제적인 문제는 크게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돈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진짜 몰랐던 것은 돈을 어떻게 쓸지에 대한 계획이 없었다는 겁니다. 평소에는 월급이 나오고 돈을 쓰면 되니 특별히 계획을 세울 필요가 없었죠. 하지만 은퇴 후엔 상황이 달라집니다. 일정한 수입이 없고 자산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노후에 어떤 방식으로 돈을 써야 할지 고민해야 하더군요. 한 예로 제 선배가 있습니다.
그분도 대기업에서 은퇴했지만 은퇴 후 자산 관리가 안 되어 퇴직금을 금방 소진했습니다. 투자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없었던 게 가장 큰 문제였어요. 은퇴 이후에도 돈을 벌 기회는 있었지만 노후에 맞는 적절한 계획이 없어서 금세 재정적 압박을 받게 된 겁니다. 이 사례에서 배운 교훈은 돈을 얼마 벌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쓸 것인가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은퇴 후에는 소득이 줄어들기 때문에 돈을 관리하는 법을 미리 배워두는 것이 필수입니다. 은퇴 전부터 재정 계획을 세우고 자산을 어떻게 배분할지, 어떤 소비 습관을 유지할지 고민해야 합니다. 세 번째 깨달음, 인간관계의 중요성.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과 교류했지만 그 관계들이 모두 업무적인 관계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은퇴 후에는 연락할 사람이 줄어들더군요. 저는 일을 그만두면 더 많은 시간과 여유를 가질 줄 알았지만 막상 은퇴 후에 사회적 고립감이 더 컸습니다. 회사라는 공동체에서 벗어나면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사람을 만나고 이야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은퇴하고 나서야 깨달았죠. 제 친구 중 한 명은 저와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는 회사에서 항상 바빴기 때문에 가족이나 친구와 보낼 시간이 거의 없었습니다. 은퇴 후에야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었지만 관계가 이미 소원해져 있었습니다. 결국 그는 늦게서야 아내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큰 노력을 기울여야 했습니다. 은퇴 후의 삶은 단순히 돈이나 시간 문제가 아니라 인간관계 속에서 더 큰 행복을 찾을 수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이런 깨달음을 통해 얻은 교훈은 직장 밖에서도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은퇴 전에 이미 좋은 관계를 쌓아두고 은퇴 후에도 서로를 지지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지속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론. 삼십오 년 동안 대기업에서 일하고 난 후 저는 비로소 진정한 나를 찾는 과정에 들어섰습니다. 직장 생활 동안 간과했던 것들을 은퇴 후에 깨달았고 후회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늦게라도 이런 깨달음을 통해 다시 시작할 수 있었던 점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은퇴를 준비하고 있다면 이 글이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벌거나 안정된 직장을 갖는 것이 아니라 은퇴 후에 나를 준비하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며 삶의 균형을 찾는 것이죠. 지금부터라도 작은 변화와 준비를 통해 은퇴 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은퇴 후 성공적인 삶을 위한 세 가지 필수 전략.
삼십오 년 대기업에서의 긴 직장 생활 후 은퇴를 맞이하면서 비로소 깨달았던 것들이 있습니다. 이는 제 개인적인 경험에서만 나온 것이 아니라 많은 은퇴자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문제들입니다. 은퇴 후 공허함, 재정 문제, 인간관계의 소원함 등은 흔히 일어나는 일들이죠. 그런데 이 문제들을 사전에 준비하고 대처한다면 은퇴 후에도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전문가 칼럼 형식으로 은퇴 후 성공적인 삶을 위해 필수적인 세 가지 전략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첫 번째 전략, 직장 밖에서의 나를 찾는 과정. 은퇴 후 가장 먼저 부딪히는 문제는 정체성의 상실입니다. 직장에서의 역할이 사라지면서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해야 할지 혼란스러워집니다. 평생을 일에만 몰두했던 사람일수록 그 공허함은 더 크게 다가오죠. 그래서 은퇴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권하고 싶은 것은 직장 밖에서의 나를 찾는 겁니다. 많은 은퇴자들이 이 문제를 겪습니다. 한 사례로 제 지인이 있습니다. 그는 대기업에서 삼십 년 넘게 일하면서 자신의 시간을 거의 모두 회사에 쏟았습니다. 회사에서의 역할에 만족감을 느끼고 있었지만 은퇴 후에는 그가 누구인지 알 수 없었죠. 그는 직장에서 받았던 인정과 존경이 사라지자 큰 상실감을 느꼈고 몇 달 동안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그는 미리 준비하지 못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새로운 취미와 활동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은퇴 후 새로운 나를 찾는 과정은 은퇴 전에 미리 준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은퇴 후에 갑작스럽게 공허함에 빠지는 대신 은퇴 전에 소소한 취미를 찾아보세요. 그 취미가 무엇이든지 간에 자신에게 의미 있는 활동을 통해 삶의 보람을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직장 밖에서 어떤 활동을 통해 즐거움을 느끼는지 미리 경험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텃밭 가꾸기, 디아이와이 작업 또는 스포츠 활동을 통해 자신의 새로운 정체성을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 체계적인 재정 계획 수립. 두 번째로 중요한 전략은 철저한 재정 계획입니다. 돈을 벌어놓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은퇴 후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사용할 것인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퇴직금이나 연금만으로 충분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은퇴 후 예상치 못한 지출이 많아지면 금방 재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은퇴 후 불안정한 재정 상황에 직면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중 한 사례로 제 지인의 선배가 있습니다. 그는 대기업에서 오랜 기간 일하며 상당한 퇴직금을 받았지만 은퇴 후 자산 관리에 실패하여 빠르게 자산을 소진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은퇴 후에도 평소와 같은 소비 습관을 유지했기 때문에 재정이 금방 바닥났습니다. 이 때문에 그는 은퇴 후 몇 년 안에 다시 일자리를 구해야만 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재정 계획이 필요합니다. 은퇴 전에 재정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신의 재정 상황을 분석하고 퇴직금이나 연금 외에도 어떻게 자산을 운용할지 미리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연금 수령 시기나 투자 전략 등을 꼼꼼히 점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은퇴 후 고정 지출과 변동 지출을 구분하고 장기적인 재정 목표를 설정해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전략, 인간관계의 재정립. 마지막으로 은퇴 후 성공적인 삶을 위해서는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합니다. 직장 생활 중에는 대부분의 인간관계가 업무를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직장과의 관계가 사라지면서 자연스럽게 인간관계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기존의 인간관계를 재정립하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 친구 중 한 사람은 직장 생활 동안 회사 내에서 매우 활발하게 인간관계를 맺었지만 은퇴 후에는 그 관계가 거의 끊겼습니다. 그는 직장 동료들과의 인간관계가 대부분 업무와 관련되어 있었기 때문에 퇴직 후 자연스럽게 소원해졌습니다. 그 후 그는 은퇴 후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몰라 외로움에 시달렸습니다. 그가 깨달은 것은 인간관계가 단순히 업무나 직장 생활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더 넓은 범위에서 유지되어야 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은퇴 후에도 인간관계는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가족과 친구와의 관계를 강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할 기회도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지역 커뮤니티 활동, 동호회, 봉사활동 등을 통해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을 이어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관계는 은퇴 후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결론. 은퇴 후의 삶은 그 누구에게나 새로운 도전입니다. 하지만 이 도전을 긍정적이고 준비된 마음가짐으로 받아들인다면 은퇴 후에도 충분히 의미 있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세 가지 전략, 직장 밖에서의 나를 찾는 것, 철저한 재정 계획을 수립하는 것, 그리고 인간관계를 재정립하는 것, 이 세 가지는 은퇴 후의 삶을 더 성공적이고 만족스럽게 만드는 핵심입니다. 지금 은퇴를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이 전략들을 미리 고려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 후의 삶은 더 이상 멀지 않은 미래일 수 있습니다. 미리 준비한다면 은퇴 후에 겪게 될 수 있는 불안과 어려움을 예방하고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준비해 보세요. 은퇴 후의 삶은 더 이상 불안한 것이 아닌 오히려 나만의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